제가요, 그 부천에 태천궁에 가면 영검을 잘 놓는 분이 계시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네. 네.
특히 그 신가물하고 이게 허주 빙의 이런 분들을 잘 구분한다 그러시는데 저희는 그걸 잘 모르거든요.
네. 네.
어떻게 그렇게 구분이 되시나요?
어, 글쎄 저는 뭐 어, 어떤 사람을 봤을 때 보편적 대부분 뭐 사주팔자에 뭐 귀문이 있거나 뭐 이런 분들은 뭐 신가물이다라고 하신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름으로 보고 그다음에 들어오시는 그분의 얼굴이나 몸태나 뭐 이런 걸 보면서 봤을 때 이제 주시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 그분한테 붙어있는 뭐 동자신이라든가 아니면 뭐 귀신이 붙어있거나 그러면은 그 느낌이 있고, 그걸 통해서 어, 이 사람은 신가물감이네.
네.
아, 이 사람은 신가물은 있어도 이 사람은 저희를 같이 만신하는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딱 판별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 딱 들어왔을 때, 어, 자기가 어디 가서 봤는데 저보고 신가물이라서 나 신을 받아야 돼요? 말아야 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대부분 많이 오고, 또 젊은 친구들도 많이 오는데, 사실 젊은 친구들 나이도 어린데 어, 이십 대 초반인데, 물론 할머니가 아주 대차게들 들어오시면 당연히 해야 되겠죠.
네. 음, 네.
몸도 아프고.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조금 이렇게 늦춰서 갈 수 있으면 좀 인생을 좀 살아보고, 음, 겪어보고 그렇게 오는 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그게 맞는 거겠죠.
네.
네.
그리고 그 꽃다운 나이 좀 즐겨도 보고 살아도 봤을 때 인생의 쓴맛도 보고 단맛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야 오시는 손님들을 볼 때 좀 더, 어, 포괄적으로 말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신의 길을 가야 할 사람은 가는 것이고 또 안 갈 사람은 안 가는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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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가물이 들어왔, 그 신가물이 있는 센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가물이 셌다고 받으면 나중에 이 신당 둘러없고 만신 접는 분 있어요.
음,
근데 정말 이 사람이 꼭 받아야 될 사람이면 어떻게든지 신은 받게 하시거든요.
음,
그러면 딱 봤을 때, 아, 신가물은 세요. 그러나 신 받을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다른 뭐 어디 갔는데 나 신가물이라서 뭐 삼 년 안에 받으라 그랬대요.
음, 네.
저 받아요? 이렇게 물어서 와요. 그래서 제자 해, 하겠다라고 하는 분들인데 전 그런 분들 아니라고 말을 해요.
음,
가물은 센데 우리 같이 앉아서 이렇게 할 분 아니니까 그냥 열심히 정성 들이시고 그냥 하던 일 열심히 하시라고, 그 다음에 본인의 예감이나 그걸 잘 믿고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몸이 아프거나 그럴 때는 와서 여기 와서 기도도 한번 하고 초도 켜고 향도 피고 절도 한번 해서 그렇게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그분들은 어찌됐건 이제 가물기는 있으시니까. 근데 이제 진짜 신을 받아야 되는 가물은 정말 몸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붙어 있으니까 아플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허주는 귀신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신가물 받을 그 제자 될 사람과 허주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오거든요.
음,
그러면 허주는 몸에 붙어 있으니까 그럴듯하게 한다는 거죠. 귀신이니까. 그러니까 귀신 장난이겠죠.
네.
그러면 막 점도 치는 것 같아요. 잘 치는 것 같고.
음,
근데 그분들은 산을, 우리가 이제 신을 밟기 전에 산을 밟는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어떤 신이 오는지 신아버지나 신선생님들이 가리를 해주는 거예요.
네.
이거는 귀신이고 이 신은 맞는 신이고 이렇게 가리를 싹 해준 게 신가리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허주들을 다 치면 그분이 점을 잘 쳤어도 허주가 있을 땐 잘 쳤지만 다 쳐서 내보내면 그분 점을 못 치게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럼 그분은 받으면 안 되겠죠.
음,
어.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또 신선생님이나 신엄마, 신아버지들이 다 이렇게 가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그분들 똑같이 신병처럼 아파요. 그리고 또 빙의 하시는 분은 일명 정말 죽은 그 영혼이 그 안에 들어와서 똑같은 행위를 한다는 거예요.
네. 음,
술을 많이 먹었던 아버지가 있으면 그 아버지가 빙의가 되면 자기도 똑같은 짓을 하고 그렇게 살고, 그리고 또 정신 차리면 또 멀쩡했다가 다시 또 들어왔다가, 이게 그러니까 귀신의 장난이고, 그거는 이제 구슬해서 좀 내보낼 건 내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게 또 맞는 거고.
그러면요.
네.
실제 이렇게 한번 보시고 그런 사례 같은 것도 좀 있으신가요?
네. 네, 제가 예전에 이제 어떤 나이 어린 친구였는데 딱 보니까 뒤에 아기가 하나 붙어 있는 거예요.
네.
제 눈엔 보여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어, 애기 하나 붙어 있네. 근데 몸이 많이 아프겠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아세요? 그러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붙어 있던 건데, 그러니까 어렸을 그 다른 이제 만신께서도 너 붙어 있는 거니까 나, 나쁘게 해코지 안 하니까 그냥 있어라 라고 하셨대요.
음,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이 동, 이 애기신이 붙어 있기는 한데 때로는 몸을 좀 아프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분은 신가물이 맞아요. 신을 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네.
근데 아직도 이십 대이기 때문에 이 년만 더 있다가 오라고 했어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아직은 젊어서 삼십은 넘겨서 해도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말했고, 그 대신 그 친구가 타로를 해요.
음,
서양 타로.
음,
그러면 몸이 덜 아플려면 이 신가물들은 신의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할 수 있는 여건도 상황도 아니에요. 그 친구는.
그러니 그러면 네가 그냥 그걸로 조금씩 풀어라 라고 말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그걸 하고 있고요.
음, 네.
자기 일도 하면서 이제 세컨 잡으로 이제 그렇게 하면서 하고는 있고, 그다음에 저희 집에 주기적으로 와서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서 말해주고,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저럴 땐 저렇게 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도 있고, 또 꿈으로 아예 그 다음에 일어날 일을 동자 애기씨가 아예 다 얘기를 하고, 막 눌리는 것 같은데 그거 막 눌리는 거 있잖아요.
음, 음, 네.
가위 눌린다고.
음, 네.
근데 그 가위가 애기씨가 와갖고 얼굴을 턱하니 쳐다보고 있고 그런 친구도 있어요.
<laughs>
그 친구도 지금 받을 여건도 나이도 너무 어리고 그래서 그냥 관리를 지금 그냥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왜 그런 애들 빨리 해줘야지라고 하지만 이십 대 이제 갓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 애기들인데 그 애기들을 다 받아. 그래서 만신을 하기에는 그 꿈도 많고 뭐 연애도 해봐야 되고 어, 이 삶에 여러 가지 겪어봐야지.
그렇죠.
그걸 무조건 너는 신가 보니까 신을 받아야 돼, 그래야 넌 잘 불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어. 신을 받으면 잘 불릴 거라는 그거, 오늘 받으면 내일 뚝딱해서 도깨비 망망이처럼 잘 될 거라는 그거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만신이 가는 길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배울 것도 너무 많고 알아야 될 것도 많고 제이의 인생을 사니까 그런 친구들은 좀 더 세상을 살고 그 다음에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 그 때가 되면 그 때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맞춰서 해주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기다리라고 말합니다.